훨씬 더 위쪽까지 진하지 않아도 되게 쨍하고 예쁘거든요. 안녕하세요. 서른의 메이크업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들 집에 있다가 갑자기 친구들을 만나러 간다거나 그럴 때 보통 우리가 제일 쉽게 평소에 하는 게 그 속눈썹 연장이거든요. 속눈썹 연장하시는 분들 속눈썹 연장 안 하면 뭔가 옷을 벗고 나간 것 같은 그런 불안한 느낌? 막 이런 거 느끼신 적 있으시죠? <laughs> 그런 분들의 애로사항을 제가 많이 듣다 보니까 평소에 메이크업을 너무 많이 한 것 같지 않고 그 빨간색 립스틱, 붉은색 립스틱을 하나 딱 바르고 속눈썹만 딱 이렇게 힘주고 뭔가 원래 예쁜 것처럼 느껴지는 그런 느낌을 아주 내추럴하게 표현하는 방법 오늘 알려드리려고 하거든요. 그럼 이제 시작해볼게요. 저는 지금 거의 비비만 한 톤 바른 정도예요. 여러분들은 뭐 비비가 없다 그런 분들은 쿠션 살짝 아주 가볍게 사용하셔도 되고, 눈썹이 숱이 너무 없다 그런 분들은 펜슬로 살짝 빈 데만 채우시고, 이제 더 이상 속눈썹이 빠져서 더 이상 못 붙이는 상황이 왔어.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. 그럴 때 이제 여러분들 손쉽게 속눈썹을 붙이는 방법을 제가 좀 알려드릴 거고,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어울리는 레드립을 제가 또 찾아볼게요. 자, 속눈썹, 여러분 깜박 속눈썹 아시죠? 제가 많이 소개해드려서 좀 많이 긴 타입이에요. 10mm고요. 풀은 블랙을 쓰시면 안 되고요. 흰색 쓰셔야 돼요. 흰색 쓰시면 얘가 투명으로 바뀌거든요. 아이라인은 안 그릴 거고요. 그냥 속눈썹만 붙일 거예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연장한 것처럼 보일 수 있게 그렇게 한번 붙여볼게요. 먼저 뷰러 조금 해주시고, 뷰러 하는 방법 여러분 잘 알죠? 먼저 찝어요. 한번 심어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하나 떼서 아래쪽에 붙이고 얘를 올려주세요. 그리고 눈 전체 붙이지 마시고요. 중앙 부분 위주로 붙이고, 제가 거의 40 다 돼서 메이크업 시작했다는 거 아시죠? 여러분 할 수 있어요. 마치 연장하고 나온 것처럼 이렇게 붙여주시면 될 것 같아요. 반대쪽도 저는 지금 한 3땀짜리 정도 사용하고 있어요. 붙이고 올려주고 아래쪽에 붙이고 올려주고. 저 많이 늘었죠? <laughs> 그니까 하면 할수록 는다니까요. 평생 진짜 무슨 방송 촬영할 때도 속눈썹 한번 안 붙여봤어요, 저는. 이렇게 해서 눈매는 좀 또렷하게 잡아주고, 속눈썹에 마스카라까지 하잖아요. 그럼 어떤 느낌이냐면 어제 화장했는데 밤에 화장을 제대로 안 지운 것처럼 느껴져요. <laughs> 뭔지 아시죠? 그런 느낌 나니까 차라리 마스카라 하지 마시고 속눈썹만 딱 붙여서 이렇게 나가시면 될 것 같아요.
그리고 이제 우리가 가장 선호하는 약간 맨얼굴 같은데 레드 립만 딱 발라서 뭔가 되게 매력적인 레드 립을 한번 발라볼 건데, 레드도 이 세상에 같은 레드가 없다고 그런 얘기 많이 들어보셨잖아요. 저는 웜과 cool, cool 중에 쿨이에요. 그래서 많이 이제 레드 립을 많이 발라보신 분들은 아마 아실 거고, 그렇지 않고 아, 레드 립 딱 하나만 바르고 싶다, 그런데 내 거 어떤 게 어울리는지 모르겠어, 이런 분들은 쉽지 않거든요. 그래서 저는 이렇게 한번 색을 대볼게요. 여러분들은 만약에 이게 전문가 이런 drape 천이 없으면 여러분 가지고 계신 집에 레드 의상들 있죠. 아니면 매장 같은 데 가서 레드를 한번 몸에 다 대보는 거예요. 우리 지금 이거 유튜브 찍기 전에 우리 피디님이 제가 이걸 댔더니 같은 빨강 아니에요? 이러시는 <laughs> 거예요. 남자분인데 그러니까 되게 미세하니까 잘 모를 수 있어요. 약간 이 레드는 노란기가 조금 더 있어요. 그래서 웜 레드고요. 이쪽은 조금 더 푸른기가 있어서 약간 쿨 레드예요. 그래서 저는 어떤 게 더 잘 어울리는지 여러분 한번 보실래요? 저는 어떤 게 더 잘 어울리나요? 웜. 저 에리씨나 뭐가 더 잘 어울려요? 오른쪽. 첫 번째 분은 우리 피디님이셨고, 두 번째 분은 저희 메이크업 아티스트셨고, 저기 우리 <laughs> 남자 피디님 제가 어떤 게 더 잘 어울려요? <laughs> 찍으신 거죠?
아니요, 아니요.
진짜? <laughs> 약간 제가 쿨이어서 이렇게 약간 푸른기가 조금 더 잘 어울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약간 쿨 레드를 바르고 있거든요. 여러분 되게 많이 알려진 레드 중에 맥의 루비우라는 제품이 있어요. 저 알아요! 이런 분들 되게 많죠. 그 루비우라는 제품 저는 must have예요. 없으면 안 돼. 만약에 저는 노란기가 많아요. 가을이나 봄 타입이에요. 평소에 아이보리나 카키, 그리고 뭐 그린, 노란색 이런 색들이 잘 어울렸다. 핑크 절대 안 써요. 막 이런 분들은 웜기가 있는 레드를 쓰셔야 되거든요. 그래서 제가 이제 레드를 좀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. 자, 요거 일단 두 개 한번 볼까요? 이쪽 것이 노란기가 더 많이 보이나요? 이쪽 게 조금 더 시원해요. 그래서 저는 이쪽을 써야 되고, 노란 피부신 분들은 이쪽을 쓰는 게 더 잘 맞아요. 자, 이렇게 레드를 제가 쫙 꺼내봤는데요. 여러분 이렇게 레드 이렇게 쭉 보시면 이건 뭘까요? 얘는 웜, 얘는 웜, 얘는 쿨. 약간 푸른기가 보인다 그러죠? 얘는 웜, 얘도 쿨, 이쪽도 쿨. 그래서 저는 쿨이기 때문에 그냥 쿨 컬러의 레드를 한번 발라보겠습니다. 자, 이제 제가 바를 루비우고요. 차이를 아시겠죠? Cool, warm. 저는 쿨이 더 잘 어울리는 사람. 자, 립 바르실 때 너무 이렇게 그 립 브러쉬로 꽉 채워서 완벽하게 바르려고 하지 마시고 립 안쪽은 좀 진하게 바르세요. 이렇게. 그래서 위에서 아래쪽으로, 아래에서 위쪽으로 이렇게 찍고 한 번 더 진하게.
바르고 또 한번 찍고 딱 아래쪽만 진하게. 이 아랫입술이 약간 도톰하면 어려 보이거든요. 그래서 위쪽을 너무 두껍게 하지 마시고 아래쪽은 약간 도톰하게 하면서 이 아랫입술의 도톰함에 쨍한 컬러가 확 들어가면 훨씬 더 위쪽까지 진하지 않아도 되게 쨍하고 예쁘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쿨이신 분들은 루비유 아주 좋답니다. 이거 이렇게 발라서 속눈썹 딱 이렇게 포인트 주고 이렇게 나가면 뭔가 과하지 않은데 그래도 되게 포인트 있게 세련됐다 이런 느낌 얻으실 수 있을 거거든요. 이 두 가지 한번 연습해 보시고 평소에 많이 사용해 보세요. 그럼 다음에 또 만날게요. 감사합니다.